네, 오늘 싸움 영생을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기독교인과 사실 싸움이라는 단어는 뭔가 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과 싸움. 왜냐하면 우리는 양보하는 사람이어야 하고 나보다 나의 유익보다는 이웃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하는 이 싸움은 그냥 단순한 내 것을 위한 투쟁이 아니라는 것은 아마 여러분들이 짐작하실 줄 압니다. 이 프로테스탄트 개신교라고 하는 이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말 그대로 저항의 정신을 가진 생명의 종교입니다. 이 프로테스탄트라는 이 단어가 어디서 유래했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그 기득권과 권력자들 앞에서 자기의 신앙을 굽히지 않고 끝까지 저항했습니다. 생명을 걸고 저항을 했죠. 왜 그가 이런 무모한 도전을 했고 저항을 했냐면 그에게는 자신이 깨달은 말씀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캐톨릭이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시켰고 너무나 많은 진리들을 세상의 것으로 대체해버렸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절대로 종교개혁자 루터는 거기에 순응할 수가 없었습니다. 거기에 동조할 수가 없었습니다. 비록 내 목이 날아가는 한이 있더라도 이 하나님의 진리를 고수하는데 자신의 생명을 바친 것이죠. 그래서 바로 거기서부터 비롯된 것이 프로테스탄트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의 정신을 저항 정신이라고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우리가 지난주에도 고난에 대해서 다루었지만 왜 우리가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이죠. 세상은 어떠한 것이냐면 말 그대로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들의 모임이 사실은 어찌 보면 세상이고 세상의 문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세상을 향해서 저항할 수밖에 없고 싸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요, 이렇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콕 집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누구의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누구의 사람입니까? 요즘 정치권 뉴스나 이런 것들을 보면 누구 파다 누구 파다 막 이런 말들이 많이 있잖아요. 누구 개다 뭐 여러 이런 말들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는 누구의 파도 아니고 누구의 편도 아니고 바로 누구에게 속한 사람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것이죠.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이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서 에베소서 5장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전에는 너희가 어둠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모되고 나왔으니까 이제는 빛이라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5장 10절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늘 연구하고 그것을 위해서 살라는 것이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속한 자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이 사명 시리즈 하면서 첫 시간 기억나십니까? 예배였습니다. 예배. 예배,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예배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 예배의 모습입니다. 지금도 밖에서는 다른 일들로 분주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죠. 그런데 우리는 왜 이 정한 시간에 이 자리에 나와서 때로는 어렵고 때로는 지루하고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그런 말씀을 듣기도 하고 또 찬양을 하면서 기도하고, 왜 그렇습니까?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예배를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연구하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범인 것이죠. 베드로전서 2장 10절도 비슷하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2장 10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그러면서 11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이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는 것이요, 결국은 싸움을 이야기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육체의 정욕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의 영, 우리의 속사람과 싸우는 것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대한 그 욕심은 결국은 우리의 믿음과 계속해서 부딪히고 싸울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것을 제어하라는 거예요. 너희의 속사람, 너희의 영혼을 거슬러서 싸우는 육체의 그 욕심을 제어하라는 것이죠. 그것은 나 자신과 싸우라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12절에 보면 끝절에 이렇게 표현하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사명 시리즈로 이렇게 계속 말씀을 나누지만 이것이 동떨어져 있는 말씀이 아니고 사실은 다 하나 된 말씀입니다. 우리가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 그리고 고난을 이겨내는 것, 사랑을 실천하면서 말씀 안에서 살아야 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무엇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세상 사람과 다릅니까? 무엇을 보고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그들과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까? 바로 우리의 삶의 이러한 여러 가지 모습들을 통해서 진실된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의 예배와 기도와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이러한 여러 가지 모습들을 통해서 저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은혜를 받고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주님을 예배하고 그랬더니 저희 그 친한 선배들이 그런 이야기를 한번 했던 적이 있습니다. 네 안에 예수님 있는 것 같다고. 전 그게 저에게 정말 농담 반 진담 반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그게 저에게는 너무나 큰 영광이었고 기쁨이었고 위로였습니다. 아, 내가 잘 하고 있구나. 그래도 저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아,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러한 식의 표현을 하는 것을 보고 내가 그래도 헛되이 살고 있진 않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피하라고 그랬는데 우리 본문을 보면은요. 성경 342페이지입니다. 이 본문을 보면 이 앞부분에 뭐라고 나오냐면요. 이러한 것들이 나옵니다. 디모데전서 6장 3절부터 쭉 나오는데요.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주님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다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는 교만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5절도 읽겠습니다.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다툼이 일어나니라.
하나님의 교훈을 따르지 않으면 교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고, 그리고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마음이 부패해진다는 거예요. 마음이 부패해지니까 진리를 잃어버리는 것이죠. 십자가의 은혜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다툼밖에 일어날 게 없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교훈을 따르지 않는 교만한 자리를 벗어나라는 거예요. 이러한 자들이 무엇을 소망으로 삼냐면요, 계속된 디모데전서 6장의 말씀인데요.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자, 디모데전서 6장 17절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를 딱 구분하는데, 재물에 소망을 두는 사람과 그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사람으로 딱 이렇게 분리합니다. 비교합니다. 여러분, 무엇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십니까? 정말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가십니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재물을 적대시하면서 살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하지 않고 그냥 오로지 기도만 하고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무엇 때문에 정말 우리는 기뻐하고 우리는 무엇 때문에 즐거워하고 만족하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지갑에 돈이 좀 넉넉하면 마음이 좀 이렇게 든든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인간의 연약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때로는 지갑이 비어도 우리는 슬퍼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우리 뒤에는 누가 계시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과 영원한 생명을 책임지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만 우리 지갑 때문에 그것을 놓쳐버릴 때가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루의 일상을 돌이켜 보십시오. 나는 정말 무엇 때문에 기뻐하고 있는가? 주님과의 교제 때문에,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주님의 그 나를 향한 그 사랑의 편지를 읽어가는 이 말씀의 시간을 나는 정말 기뻐하고 그것 때문에 내 마음에 참된 위로가 있고 활력이 넘치는가? 지금 이 예배 자리에서 누군가는 참 표정이 좋지 않은 <laughs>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럴까요? 이거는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우리 모두의 문제예요. 왜냐하면 마음이 다른 것에 빼앗기면, 그것이 충족되지 않으면 화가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이거는 죄입니다. 내가 다른 것 때문에 속이 상해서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내가 다른 게 채워지지 않아서 예배에 나왔는데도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대한 기대가 없다. 여러분, 이건 죄악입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내 지갑에 텅텅 비어서 헌금을 내지 못해도 관계없습니다. 주님은 누구를 만나기 원하세요? 우리를 만나기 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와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하고 싶어하고 우리를 보듬어 안으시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그분의 마음에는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내 거에만 자꾸만 관심이 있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목사님 몇 분과 이렇게 교제를 했는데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분도 뭐 어렵습니다. 개척교회를 저보다 더 먼저 했고 그랬는데 뭐 더 어려워요. 교회는 좀 더 예배당이 크고 그러다 보니까 재정적으로 아마 더 힘들 거예요. 그래서 늘 제가 마음에 이렇게 걱정도 되고 그래서 생각이 날 때마다 기도를 하는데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작년, 그러니까 성남 쪽 그에서 이렇게 사역을 하시는데 작년에는 정말 이렇게 전세금 때문에 더 지방으로 내려가야 될 그런 상황이 있었대요. 그래서 이제 그걸 놓고 준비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어떻게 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또 남아있게 됐다고 그러면서 그걸 놓고 이제 막 자기가 속상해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옮겨야 되나, 하나님께 원망하는 마음도 갖고 이렇게 기도를 막 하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더래요. 너는 나에 대해서 관심이 있냐? 너는 나와 사귀는 것에 관심이 있냐? 나를 알아가는 것에 대해서 넌 정말 관심이 있냐? 아니면 네 목회가, 네 교회가 성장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냐? 자기가 거기서 완전히 이제 엎드러졌다고 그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제가 드리지만 저도 여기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저도 때로는 이러한 문제 때문에 마음이 참 눌리고 답답하고 기쁘지 않을 때가 여러 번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러면서 제가 예전에 여러분에게 드렸던 간증이 생각이 났어요. 제가 돌아가신 아버지와 관계가 되게 힘들 때, 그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그때 제가 기도하려고 무릎을 꿇었던 게 아닌데 침대 앞에 그냥 무릎을 꿇게 됐습니다. 근데 주님이 저에게 이렇게 물으시는 것 같은 거예요. 너는 네 아버지 사랑하냐? 그러니까 주님을 사랑하냐가 아니라 네 아버지 사랑하냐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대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또 물으시는 것 같은 거예요. 너는 정말로 네 아버지를 사랑하냐? 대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또 물으시는 거예요. 너는 정말 네 아버지를 사랑하냐? 대답을 못 하겠어요. 제 자신을 돌이켜보니까 그 짧은 순간이에요. 그 뭐 몇 분 안 되는 시간인데 돌이켜보니까 부끄럽게도 저는 아버지를 사랑한 적이 없어요. 나를 사랑했던 거예요. 내 인생을 사랑했던 거고. 그래서 아버지가 망가지는 게 곧 내가 망가지는 것처럼 받아들였기 때문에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이렇게 했던 거지 아버지를 아끼는 마음이 아니에요. 아버지가 망가지는 게 안타까운 게 아니라 아버지가 망가지면 내가 망가질 것이기 때문에 내 인생이 타격을 입을 것이기 때문에 망가지지 말라고 이렇게 애태웠던 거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주님이 저에게 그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근데 나는 너를 그냥 사랑한다. 내가 무언가를 가지고 있고 무언가를 이루고 그런 거 관계없이 주님은 여러분들을 그냥 사랑하신대요. 나는 너를 그냥 사랑한다. 제가 거기서 저도 정말 엎드러졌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바뀌었던 게 무엇이냐면 나도 아버지를 그냥 사랑해야 되겠다. 그 결심이 섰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쉽지 않았지만 주님이 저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그냥 사랑하기로 작정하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저희 아버지가 변화됐고 돌아가시기 전까지 이곳에 나와서 함께 예배 드렸습니다. 제가 결혼을 하게 됐다는 소식을 전하니까 저희 아버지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가 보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의 정욕, 육체의 정욕을 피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피하는 것은 곧 결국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 둘 것인지를 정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라고요? 우리는 다른 누군가에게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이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의 모든 소망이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것, 내 지갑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내 어떤 안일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둘 때 여러분, 우리가 이 모든 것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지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고요. 자녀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고요. 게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이 자유를 우리는 누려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것을 위해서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했다. 이 선한 증언을 했다는 것은요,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어떻게 하죠? 교회 앞에서 고백을 합니다. 그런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제는 내가 나를 위해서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로 작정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그냥 집사, 권사라는 타이틀, 장로라는 타이틀을 얻는 게 아니고 나는 이제 진짜 어떠한 사람인지 깊이 깨달았고 그 깨달은 바대로 나를 부르신 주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로 다짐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싸우라는요, 투쟁, 경쟁, 논쟁 이런 것을 의미하고 취하라, 이것은 잡다, 붙잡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운다고 하는 것은 곧 결국은 영생을 붙잡기 위해서, 영생을 쟁취하기 위해서 그렇게 싸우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영생을 얻었습니다. 얻은 자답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는 그날 이 영생은 완벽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제가 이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않는다는 이 말씀이 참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이렇게 곰곰이 묵상하다가 예전에 저희 장모님이 장사하실 때 그런 거를 얘기해 주신 적이 있어요. 손님이 오면 그 사람이 정말 만족하고 흡족할 때까지 해주고 그래야지 내 마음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식당의 메뉴가 아닌데도 손님이 원하면 사다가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할 때까지 그거를 서포트를 해주는 거예요. 제가 그 생각이 나면서 피 흘리기까지 우리가 싸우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 어떤 말일까 하다가 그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이길 때까지 싸우는 걸 이야기합니다. 될 때까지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저희 장모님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될 때까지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냥 될 때까지 하면 된다. 여러분, 이길 때까지 싸우면 이기는 것입니다. 저는 히브리서 12장 4절의 말씀이 그렇게 이해가 됐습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않았다. 이길 때까지는 싸우지 않았다는 거예요. 졌는데 싸움을 그만둔다는 것이죠. 졌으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시 자리 털고 일어나 싸우는 거예요.
제가 놀랬던 적이 그거예요. 우리 윤희가 아주 어렸을 때, 윤희는 기억을 못하겠지만 침대 위에다가 이렇게 요를 자꾸 까세요. 그러면 보통 우리가 한두 개 깔잖아요. 이불을 밑에 편하게, 애가 좀 편하게, 침대도 이 쿠션이 있으니까 한두 개 깔고 마는데, 근데 나중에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한 20cm 정도를 깔아요. 애가 편하게 자도록. 제가 그걸 보고 되게 놀라기도 하고 감동을 혼자 받은 적이 있어요. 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이 아이가 편하게 잘 수 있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이 말씀으로 변환해 보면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 언제까지 해야 된다고요? 이길 때까지 하면 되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여기 베드로전서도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믿음을 굳건하게 해서 이 마귀를 대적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말씀은요, 우리가 잘 아는 링컨 대통령의 이야기입니다. 링컨 대통령이 남북전쟁을 하잖아요. 왜 했죠, 남북전쟁을? 흑인 노예 해방을 위해서 했습니다. 그는 전쟁을 불사하지 않았어요. 이 남북전쟁이요, 엄청난 사상자를 냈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좀 살펴보니까 어느 정도였냐면 이 전쟁이 당시 인구의 3%에 해당하는 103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을 했대요. 지금으로 따져도 어마어마하죠. 100만 명이 죽은 거예요, 말하자면. 이 전쟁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링컨이 왜 이것을 감수했습니까? 하나님께 속한 자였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 유명한 일화잖아요. 참모들이 북군이 자꾸 지니까 하나님이 남군 편이신가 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링컨이 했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왜 목숨을 건 전쟁을 마다하지 않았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이 선한 싸움을 위해서 자기 자신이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존재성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링컨은 생명을 걸고 싸웠던 것입니다. 그는 안타깝게도 이 남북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흑인 노예 해방을 쟁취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못 되어 암살자의 손에 죽음을 맞이하죠. 그런데 링컨이 평상시에도 이 암살의 위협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많이 했대요.
만약 내가 암살자의 손에 죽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나는 분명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그때까지 나의 의무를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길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선한 싸움이란 이런 것입니다. 내 유익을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고요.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이고 이제는 어둠이 아니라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나의 주머니를 채워주시고 나의 욕심을 채워주시고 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부족한 자가 하나님의 편에 서서 끝까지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이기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달려나아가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자세이고 사명이고 부르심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영생을 얻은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피 흘리기까지 싸우십시오. 아멘.
아멘.
이길 때까지 싸우십시오.
아멘.
주님 편에 서 있는 한 절대로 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속해 있는 이상 절대로 우리는 질 수가 없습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미 이기었노라 주님은 선포하십니다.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